새로 오신 분이군요. 제가 어머, 이대로 가려.
내가 만들고 있는 이 무기에서 잘 알고 있군.
이곳에.
<laughs> 그 패기가 실로 부럽군 그래.
한 스님이 자네에게 성 밖을 돌아보라고 하신 겐가? 자네가 놈들을 쫓아준다면 나 헤럴드가 반드시 보답하겠네. 정말 대단하군. 거미줄 하나 안 남기고 깨끗하게 처리하다. 이제 나 헤럴드가 헬스파이더 서식지 근처에서 놈들이 건드리지 않은 약초를 발견했다네.
신참 녀석이 아주 적절할 때 약초를 가져왔군. 넌 아직 전투기술 훈련은 해본 적이 없겠지? 그럼 약초에 대한 보답으로 전투 스킬을 가르쳐주지.